스타파워는 brawler에 추가 패시브를 주는 능력으로 brawler마다 스타파워 중요도는 다르지만 꽤나 필수적인 요소라 생각한다. 옛날엔 brawler가 스타파워를 고르는 게 아닌 스타파워 때문에 그 brawler를 사용했었는데 오늘은 한번 쌉싸기 스타파워들에 대해 알아보자. 최근에 알아봤으니 간단히 알아보겠다. 팔 비트의 옛날 두 번째 스타파워로 즉시 부활인데 무적 삼 초에 삼 탄창으로 가지고가 한번 뒤지면 끝나는 쇼다운의 시스템을 뭉개버린 전설적인 스타파워다. 오 단 너프를 먹었지만 쇼다운에선 지 혼자 생명보험 든 것 마냥 매우 든든했기 때문에 꾸준히 개사기 스타파워로 평가됐다. 하지만 삭제당하고 오버클럭이 출시된다. 맥스의 두 번째 스타파워로 움직이면 재장전 시간이 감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. 런앤건이 출시했을 때 맥스의 심각한 단점이었던 낮은 딜량을 커버해주며 개사기 스타파워가 된다. 근데 요즘 유저들은 재장전 좀 빨리 된다고 그렇게 사기였냐 싶겠지만 이때 런앤건은 움직이기만 해도 발로란트 오딘 마냥 무한난사가 가능했으며 한번 잘못 걸리면 죽을 때까지 무한으로 쳐맞아야 했다. 결국 이 단 너프를 먹고 무한탄창은 막혔지만 오탄창은 가능해서 꾸준히 개사기 스타파워로 평가됐다. 결국 스타파워 능력이 반토막나고 오탄창이 막히자 거의 무의미해진 스타파워다. 그 후 맥스 유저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일 스파를 썼지만 이것도 반토막나고 다시 런앤건을 쓰고 있다. 비의 옛날 두 번째 스타파워로 허니코트는 죽는 데미지를 받았을 때 무조건 피 일이 남으며 일 초간 무적이 되는 능력이다. 팔 비트는 딱 한 번만 가능했지만 이 새끼는 죽을 때마다 가능해서 더 사기였다. 이러면 낮은 체력을 가지고 있다는 단점이 아예 무의미해졌으며 자꾸 피 일만 남기도 살아가는 비의 모습이 수많은 부창들을 현생으로 돌려보냈다. 이러하여 brawler의 인식이 안 좋은 게 아니라 brawler 자체의 역겨움이 존재했다. 결국 무적 시간이 영 점 육 초로 너프먹고 보호막만 믿고 깝치다가 뒤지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지만 비가 애초에 원거리 brawler라 암살당하지 않는 이상 크게 체감이 되지 않았다. 결국 무적 시간이 일 초로 롤백되고 앞으로 단 한 번만 사용 가능하게 너프먹었다. 이러자 삼 대 삼보다는 어차피 한 번 뒤지면 끝인 쇼다운에서 팔 비트와 함께 티밍 양대 산맥을 이루었다. 결국 팔 비트처럼 쇼다운 파괴 빌런이었기 때문에 삭제됐다. 오늘 이렇게 개사기 스타파워들에 대해 알아봤다. 아직 개사기 스타파워들이 많이 남았으니 여러 편 만들 생각이다. 그럼 이만.